자, 오늘도 새로운 게임으로 한번 시작해봅시다. 저번에 또 뒤졌기 때문에 새로 시작을 해야 해요. 오늘은 뭐하지? 와, 국방색 모자를 쓰고 있네, 이 친구. 옷 약간 국방색 스타일 없나? 군대 전문가? 군대 전문가 고? 아, 이거 뭐야, 이 코트 좀. 어? 나쁘지 않은데? 자, 그리고 얼굴 좀 고칠게요. 얼굴 되게 좀 전투적으로 생겨야 돼. 전투. 너는 전투만 생각해야 돼. 알았어? 와, 씨. 좋아요. 어때요? 든든하지 않아요? 나라 지킬맛 나네. 응. 또 군인들 하면 또 다혈질. 딱 봐도 되게 화나 있죠, 항상. 다혈질에다가 야외 활동 선호. <laughs> 야외 활동 선호. 이름을 뭘로 하지? 성은 병이고 이름을 장으로 하고 우울함 이렇게 넣을게요. 딱 이등병이죠? 좋습니다. 여기다가 간부 한 명 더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간부는 중대장 같은 분 한 분 있거든요. 중대장 말고 행보관 스타일로 한 명 데려올게요. 옷만 좀 바꿔주면 될 것 같아. 옷만. 살이 좀 더 쪄야 된다고? 오케이, 살이 좀 쪄야겠죠? 1소대 <laughs> 1분대 1분대 분대로 할게요. 1분대. 자, 입주를 해야 되는데 생활관을 짓기 딱 좋은 곳이 어디냐? 아, 여기밖에 없나? <laughs> 씨. 근데 여기가 제일 편하긴 해. 일로 갑시다. 1분대 이쪽으로 갑니다. 자, 군용부지로 이제 설정이 됐어요. 행정보급관이 전파한다. 지금 즉시 막사 지어. 막사 지어 빨리. 자, 막사를 한번 지어볼 거예요. 일단 막사를 지려면은 벽으로 일단 칸을 만들어야겠죠? 네모나게. 침대가 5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아니지. 잘 봐. 생활관 하나 만들고 행정보급관 따로, 이제 행정반 따로 만들어야겠죠? 이 정도에다가 막사 넓네. 넓죠? 그리고 조명 달아줍시다. 자, 기본적으로 조명을 조금 달아주면서, 자, 이렇게 두 개. 이제 관물대랑 침대 같은 것만 또 달아주면 되겠죠? 요즘 또 신막사가 유행이니까. 아, 철제 그거 없나? 철제로 된 거? 모포 포단 같은 게 이거밖에 없네. <laughs> 이걸로 해야겠다 그냥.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 자, 4명 거 만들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고 관물대 지어주면 되겠죠? 오, 이거 별이 약간 2차 세계대전 연합군 <laughs> 그런 미군 그런 상징 같은데? 이게 제일 낫겠다? 이게 제일 싸고 색깔도 괜찮고. <laughs> 그리고 앞에다가 TV 놔야겠죠? 이런 거 딱 여기다가 올레 TV 딱 달아주면 되는데 그런 건 아직 구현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면 돼. 아, 그리고 딱 여기다 액자도 달아줘야 되는데 사실. <laughs> 어? 지휘관 이름 이런 거 써줘야 되는데. 행정반은 컴퓨터가 있어야겠죠? 컴퓨터랑 책상 서랍 같은 거 무조건 있어야 되니깐요. 됐네. 깔끔하네. 제군들. 자, 행보관님이 컴퓨터에 먼저 앉죠. <laughs> 얘네들 컴퓨터 하려고 다 달려들었지만 행보관님이 컴퓨터를 딱 먹어버린 모습. 어딜! 일개 병사 따위가 말이야. 다 들어가. 자, 개인 정비하고 있어 다들. 이렇게 병영생활이 시작되었어요. 병영식당은 여기 있어요. 병영식당은 바로 앞에 보시면은 여기가 식당이거든요. 여기 가서 먹으면 돼요. 현 시간부로 1분대 모두 식사 집합. 자, 들어갑시다. <laughs> 어? 커플 신발이네. 자, 알렉산더 친구 오랜만이네요. 자, 들어갑시다. 식당에 밥이 됐는지 한번 물어보고요. 밥 됐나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들어갑시다. 자, 다 같이 앉아. 다 같이 밥 먹자.
Arto, Pina Uma.
행복한님이 직접 요리하는 중.
Spino?
좋아요. 오늘은 샐러드. 다 같이 먹을까? 한 접시씩. 애들 다 어디 갔냐 근데? 얘들 뭐 하는 거야? 야, 밥 먹어! 식집을 했는데 밥 먹어야지. 얘네 그냥 또 전투 프로가 되는 길 그런 거 읽지 말고 빨리 밥이나 먹어. 뭐야 이거? 궤도의 푸딩?
안녕, 알렉. 나 알지?
Yeftime Abasani.
너 나중에 입대해야지, 알지?
Forza.
넌 최전방으로 뺄 거야, 내가.
Pisana Snake.
다들 어디서 뭐하나? 우리 상병님 조용히 책 읽고 있고요. 일병은 체스 두고 있고요. 3층에서. 애들 책 겁나 읽어, 진짜.
Serifi Paya.
야, 자, 밥 다 먹었으면 집에 가자. 다들 생활관으로 집합. 누가 TV 틀어놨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누가 봤어? 이거 마지막에 튼내 누구야? 엠넷 틀어놔야 될 거 아니야. 야, 이등병 어딨어? 엠넷 틀라고. 이렇게 행정반 앉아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안 나와? 야, 나와. 너네 생활관으로 가야지. 왜 여기 있어? 창피함? 사생활 침해 담함. <laughs> 사생활 뭐해 너네?
Rana.
나와.
Whew. Dayul, Dayul.
안 볼 수가 없었어요. <laughs>
Gorna Oats.
뭐야?
Yips, yips. Sparf.
아, 헷갈려. 뒷모습만 보니까 헷갈린다. 아, 이거, 야, 이등병 진짜. 야, 정신 못 차려? 네 침대가 어디 선임 침대에 앉아. 일로와. 네 침대 여기야. 이사 온 걸 환영합니다. 민간인 나가주세요. 죄송한데 여기 군부대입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Mo.
Wissa boy.
Dear Kalimpo.
면회 오셨다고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너무 많이 들어오잖아. 근데 너 뭐야?
Hobero?
뭐야?
So.
야, 이등병 내쫓아.
Femboy Barovi.
Wapanao.
Unsa.
나가, 나가.
Nizu.
이웃에게 이게 무슨 짓이에요? 아주 고약하군요.
Verpasa Esinor.
여긴 군부대입니다.
Seneca Fene.
여긴 군부대라고요.
Vernia.
부부였구나, 둘이. 싸운다, 싸운다. 참전해. 이등병 얼마나 잘 싸우나 볼까요? 과연. 야, 이등병 솜씨 좋네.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민간인들 이제 나가주세요.
Stumpsy Tura.
죄송한데 저희 저녁 점호 해야 되니까 나가주세요. 개인 임무 분담제에 의한 청소 실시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야?
You know.
8시 40분인데 뭐해?
Oh. Snibbar.
청소 빨리 끝내고 저녁 점호 준비해야지. 다 내쫓아 빨리.
Nabi Yarmish.
Obani.
자, 불 끕니다.
Snake.
Narble Trove.
Bruce.
자, 나 자, 빨리.
Nina.
<laughs> 아, 얘 왜 울고 있어?
R.
잘하니까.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아, 이 상병이어서 그렇구나. 아직도 저녁일이 한참 남았거든. 빨리 자.
부모님께.
자, 우선 푹 자요. 푹 자고. 야, 불침번 누구야? 불침번 일어나. 불침번. 이병 불침번 서 빨리. 일어나 일어나. 너 초번초야. 옷 갈아입어.